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사십육 장입니다. 사백사십육 장입니다.
주 음성 외에는 참 기쁨 없도다. 날 사랑하신 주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나 주께 왔으니 복 주시옵소서. 주 함께 계시면 큰 시험 이기네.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주 떠나가시면 내 생명 헛되네. 기쁠 때 슬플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그 귀한 언약을 이루어 주시고 주 명령 따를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팔 장 오십사 절부터 마지막 육십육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열왕기상 팔 장 오십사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교독합니다. 오십사 절입니다. 솔로몬이 무릎을 꿇고 손을 펴서 하늘을 향하여 이 기도와 간구로 여호와께 아뢰기를 마치고 여호와의 제단 앞에서 일어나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그가 말씀하신 대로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태평을 주셨으니 그 종 모세를 통하여 무릇 말씀하신 그 모든 좋은 약속이 하나도 이루어지지 아니함이 없도다. 우리의 마음을 주께로 향하여 그의 모든 길로 행하게 하시오며 우리 조상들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키게 하시기를 원하오며 이에 세상 만민에게 여호와께서만 하나님이시고 그 외에는 없는 줄을 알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이에 왕과 및 왕과 함께한 이스라엘이 다 여호와 앞에 희생 제물을 드리니라. 그날에 왕이 여호와의 성전 앞들 가운데를 거룩히 구별하고 거기서 번제와 소제와 감사 제물의 기름을 드렸으니 이는 여호와의 앞 놋제단이 작음으로 번제물과 소제물과 화목제의 기름을 다 용납할 수 없음이라. 여덟째 날에 솔로몬이 백성을 돌려보내매 백성이 왕을 위하여 축복하고 자기 장막으로 돌아가는데 여호와께서 그의 종 다윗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모든 은혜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마음에 즐거워하였더라. 아멘. 아멘. 아, 솔로몬은 이제 봉헌식에서 아, 기도를 마치고 이제 백성들에게 축복을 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먼저 축복의 내용을 살펴보면은 아, 진짜 축복이 무엇인지 이 솔로몬은 잘 알고 있구나, 아, 그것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축복의 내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아, 먼저 오십칠 절을 보면 이렇게 축복을 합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과 함께 계시던 것 같이 우리와 함께 계시옵고 우리를 떠나지 마시오며 버리지 마시옵고. 그러니까 가장 큰 축복이 어떤 축복이냐? 하나님께서 우리 조상들과 함께하여 주셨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함께해 주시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가장 큰 축복이다. 그렇습니다. 세상에 많은 그 축복의 요소들이 있지만은 가장 큰 축복은 하나님께서 늘 함께 하시는 것, 이것이 가장 큰 축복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 조상들에게 함께 하셨던 것 같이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를 떠나지 마옵시고 버리지 마옵시고. 우리는 항상 실수할 수 있고 범죄할 수 있는 약점이 있는 약한 존재들이잖아요. 그러니까는 어떤 염려들이 있어요. 늘 하나님께서 우리 함께 해주실 것을 믿지만은 우리의 부족함과 약함과 죄됨을 보게 되면은 혹시 하나님께서 떠나시는 거 아니야? 이런 염려가 우리들에게 문득문득 생길 수 있는데, 바로 그런 하나님이 아니심을 축복을 통해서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를 떠나지 마옵시고 버리지 마옵시고 늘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어 주시옵소서. 그것이 가장 큰 축복이다 하는 부분들을 고백하는 축복의 내용인 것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 그 축복의 내용은 이어진 말씀 오십팔 절 보면은요, 우리의 마음을 주께로 향하여 그의 모든 길로 행하게 하시오며 우리 조상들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키게 하시기를 원하오며. 이제 첫 번째 그 축복의 내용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시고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이게 가장 큰 축복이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축복의 내용은 뭐냐면은 우리가 주님께로 향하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이 주님께로 향하게 하는 것. 이게 또 큰 축복 중에 하나인 것이죠. 모든 사람이 다 하나님께 마음을 향하지는 않아요. 그죠? 마음으로 진심으로 하나님께 마음을 향하는 사람들은 특별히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어지는 것이죠. 그러니까는 우리가 하나님께 마음을 향하고 있다는 것은 이건 정말 굉장히 큰 은혜이고 축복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에요. 이어지는 말씀을 보게 되면은 우리 조상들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키게 하시기를 원하오며, 그러니까 하나님께 마음을 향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 계명을 지켜가며 사는 것. 이게 또 아주 중요한 축복의 내용인 것이죠. 이제 두 개를 다시 정리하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 이게 가장 중요한 축복. 그 다음엔 우리가 우리 마음으로 하나님께 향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사는 것, 이게 두 번째 축복으로 그렇게 이 선포를 하고 있는 것이죠.
어, 이어지는 오십구 절 그 전반부에 보면 연결되는 말씀인데요. 여호와 앞에서 내가 간구한 이 말씀이 주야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가까이 있게 하시옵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늘 우리와 가까이 있는 것, 그죠? 이게 굉장히 큰 축복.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가까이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축복의 내용임을 언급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부분들은 바로 이제 오십구 절 이제 그 중반 이후부터인데요. 여호와 앞에서 내가 간구한 이 말씀이 주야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가까이 있게 하시옵고 또 주의 종의 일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일을 날마다 필요한 대로 돌아보사 이에 세상 만민에게 여호와께서만 하나님이시고 그 외에는 없는 줄을 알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또 주의 종의 일 그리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일을 날마다 필요한 대로 돌보아 주시사. 그러니까 하나님의 돌보심을 간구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실 뿐만 아니라 구체적으로 돌봐주시는 거예요. 우리를 그렇게 돌봐주심으로 말미암아 어떤 일이 벌어지기를 바라냐면은 만민들이, 열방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돌봐주시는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이야말로 진짜 신이구나, 하나님이야말로 진짜 하나님이구나, 이걸 알게 하옵소서. 그러니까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우리를 돌아보아 주셔서 우리를 구체적으로 우리 가운데 함께 해주셔서 만민들이 우리를 보면서 하나님이야말로, 저들이 믿는 하나님이야말로, 저들이 향하고 있는 하나님이야말로 진짜 하나님이다, 이렇게 되게 해달라. 엄청난 축복이죠. 그래요. 이 솔로몬은 진짜 축복이 무엇인지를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던 것이에요. 솔로몬에게 하나님께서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했을 때 부귀영화를 구하지 않고 지혜를 구한 것처럼 이 축복에 대해서도 뭐가 중요한지를 알고 있었던 거예요. 축복을 물질로, 풍요로, 경제적으로, 군사적으로, 정치적으로 잘 안정되게 하옵소서, 이렇게 축복을 한 게 아니고 하나님 함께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돌봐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이 향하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살게 하시옵소서. 하나님, 이것이 가장 큰 축복인 줄 믿습니다.
이 축복을 백성들을 향해서 왕인 솔로몬이 축복하고 있는 그런 내용인 것이죠. 놀라운 축복인 것이죠. 사실 솔로몬뿐만 아니라 아, 우리들도, 그죠? 우리 믿음의 사람들도 솔로몬의 이 축복을 잘 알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우리는 축복의 사람들로 세움받았기 때문에 솔로몬이 백성들을 축복한 것처럼 우리는 세상을 향해서 축복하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 이게 바로 우리의 사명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봉헌식으로 본격적으로 그, 이, 그, 이 봉헌 그 제사가 드려지게 되는데요. 이 봉헌 제사의 내용을 보게 되면은 육십육 절 마지막 부분은 이런 표현이 있어요. 베푸신 은혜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마음이 즐거워하였더라. 그러니까 마음의 기쁨과 즐거움이 풍성한 그런 분위기로, 그죠? 이 봉헌 제사를 드리고 있는데, 왜 그렇게 그 풍성한 기쁨과 즐거움으로 드리냐? 베푸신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알고 있는 거예요. 솔로몬뿐만 아니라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지 그 감격 가운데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즐거움으로, 정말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봉헌 제사를 드리는 모습이 오늘 본문 가운데 담겨져 있는 것이죠. 근데 이 봉헌 그 제사를 보게 되면은 정말 도에 지나칠 정도로 풍족하게 그렇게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제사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육십삼 절 보면요, 솔로몬이 화목제에 희생제물을 드렸으니 곧 여호와께 드린 소가 이만 이천 마리요 양이 십이만 마리라. <laughs> 이, 도대체 셀 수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죠? 소 이만 이천 마리를 제사로 드리고 양 이십만 마리를 드린 거예요. 어, 또 이십사 절 표현을 보게 되면은요, 육십사 절 표현을 보면은요, 그날의 왕이 여호와의 성전 앞들 가운데를 거룩히 구별하고 거기서 번제와 소제와 감사 제물의 기름을 드렸으니 이는 여호와의 앞 놋제단이 작음으로 번제물과 소제물과 화목제물의 기물을 다 용납할 수 없습니다. 얼마나 많이 하나님 앞에 드렸든지 이 앞에 있는 큰 놋제단이 감당이 안 되는, 감당이 안 될 정도로 풍족하게 그렇게 하나님 앞에 드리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이 모습을 보게 되면은 좀 비판적으로 보면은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뭐 그렇게 과도하게, 뭐 그렇게 과도하게 그렇게 하느냐. 근데 이 본문을 저는 묵상을 하면서 누구 생각이 났냐면은 막달라 마리아 생각이 나요. 향유병을 깨서 하나 예수님의 그 발에 붓는 그, 이, 그 여인의 생각이 났어요.
그 거기에 옆에 있었던 가룟 유다나 제자들이 그 여인을 비난했잖아요. 뭐라고 비난해요? 왜 낭비하느냐? 그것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도와주면 얼마나 좋은데 낭비하느냐. 근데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편을 옹호하지 않으셨어요. 그냥 두어라. 왜냐하면 거기에 목적이 있었고 예수님의 제사를, 아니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하는 그런 의미가 있음을 예수님께서는 다 모르고 있었지만 예수님께서는 알고 있었고 그렇게 받아들이셨고, 무엇보다도 그 여인이 어떤 마음으로 예수님의 발에 이 그 향유를 깨는지를 아셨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을 향한 그 사랑, 그 은혜, 그게 너무너무 컸고 너무너무 감당하기 어려운 그런 은혜 사랑이었기 때문에 자기가 할 수 있는 최선을 하고 싶은 마음에 그렇게 한 것을 예수님께서 아셨기 때문에 그것을 받으신 것이죠. 오늘 그 본문의 내용도 같은 맥락으로 이해가 저는 되었어요. 어떻게 보면은 아니 아무리 왕이라도 그렇지 이거 그 가난한 백성들에게 나눠주면은 얼마나 좋은데 이렇게 과도하게 한 번 제사 드리는데 양염 소를 이렇게 수만 마리 수십 마리 이렇게 만 마리를 드린 게 이게 합당한 건가? 근데 그 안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우리가 이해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그 자체보다 얼마나 많은 것을 드렸냐 이거 자체보다 이 솔로몬과 그의 백성들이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를 크게 생각하고 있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감사하고 있는가, 그 부분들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읽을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아, 이 은혜, 이 기쁨, 이 충만함, 이런 부분들이 또 우리들 삶 속에서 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그래서 항상 하나님 앞에 감사와 그리고 기쁨과 즐거움으로 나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하나님께서 저에게 베풀으신 은혜가 얼마나 큰지 아버지 하나님 항상 기억하게 해주시고 잊지 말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어쨌든 하나님 앞에 즐거움과 감사로 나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마음이 인색하지 않게 해주시옵시고 항상 충만한 은혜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저희들은 축복의 사람임을 잊지 말게 하여 주시옵소서. 축복의 사명을 받은 그런 사명자임을 잊지 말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세상을 살아나갈 때에 내가 복받은 사람임을 분명하게 인식하며 또 세상을 향해서 복을 선포하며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사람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베드로 사도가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오히려 복을 빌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왜냐하면은 너희가 이를 위해서 부르심을 받았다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세상은 악하고 세상은 욕된 것으로 많이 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복의 사람들이니 복을 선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